디스크와 그냥 허리 통증을 봤을 때 딱 한 가지면 이게 디스크다 아니다를 판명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
음,
다리가 저리면 디스크고, 선생님 눈빛이 아닌 것 같다.
음,
<laughs> 다리가 안 저리면 요거는 허리 근육통이다. 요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?
음. 뭐 어느 정도는 맞아요. 어느 정도는.
아,
어느 정도는 맞고
네.
네.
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.
아, 네.
음.
근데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말이고요.
네.
자, 근육통은요. 쉽게 말하면 근육이 병이 든 거잖아요.
네.
근육이 쉬면 좋아지겠죠.
아.
그죠?
그쵸.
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아플까 안 아플까요? 근육통은.
어, 풀리면은, 아, 근데 어떤 날은 운동하고 난 다음에
아, 네.
네.
자고 난 다음에 더 아플 때도 있어요.
네, 뭐 그런 거는 이제 염좌가 있는데, 자, 대, 대개의 경우는 근육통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편해져요.
네. <laughs>
네.
근육을 쉬었으니까.
아, 네.
음, 음.
그런데 허리 디스크는 아침에 더 아파, 일어나는. 눈 뜨고 나면은 아, 아파서 일어나기가 힘든 게 디스크의 특징이고요.
아, 음,
두 번째, 의자에 앉아 있으면 근육은 쉬는 거거든요.
아. 네.
그렇죠.
네, 의자에 앉아 있으면은 근육통은 통증이 별로 안 심해지는데 디스크는 앉으면 뭔가 더 아파가 일어나려고 그래요, 자꾸만.
음. 어,
뭔가 답답하고 뭔가 짓누른 느낌이 일어나요.
네.
왜냐하면 앉으면은 뼈 아파가 더 눌려요.
눌러주니까.
누르니까 디스크가 더 나오거든요.
네.
또 똑바로 앉으면 되는데 대개는 꾸부정하게 앉거든요.
네.
그러면은 꾸부정하게 앉으면 뼈가 더 눌려요. 그래서 디스크는 악화된다는 거죠.
어,
세 번째, 앉았다가 일어날 때, 아니 일어날 때 악 아파가지고 잡고 일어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음, 네.
그러고 나서 한번 겨우 핀 다음에 걸으면 또 괜찮아.
음.
이런 건 디스크. 왜냐면은 앉았다가 일어날 때 허리 더 굽혀요.
아,
이렇게. 그죠?
네.
허리를 굽힐 때 아프다는 것은 디스크의 특징이고요.
아,
반면 근육통은 제낄 때 아파요. 허리를 이렇게 제낄 때 어, 더 아프고 숙이면은 안 그렇, 안 그렇거든요.
아, 네네.
이런 특징이 있고요.
음,
설명하신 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땡기는 증상은 디스크의 특징 중 한 가지예요.
음,
근데 그거 하나만 있다라 가지고 할 수 없지만 대개는 동반된다.
음,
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